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Showtime 뉴이스트. 안녕하세요. Urban Electro Band 뉴이스트입니다.
네, 6개월 만에 돌아온 우리의 뉴이스트입니다. 새로운 시작을 알린 만큼 차별화된 훨씬 더 안정적이고 편안한 음악을 들고 찾아온 우리의 뉴이스트입니다. 자, 이제는 살짝 정면을 바라봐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뭐 하트 포즈도 좋고요. 앨범 컨셉을 잘 표현할 수 있을 만한 포즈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아 좋네요. 네. 늘 꾸준하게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이고 있는 우리 뉴이스트. 그래서 더욱더 이번 앨범이 기대가 됩니다. 이번에는 살짝 오른쪽으로 시선을 바라봐 주시고요. 멤버들의 매력이 잘 드러날 수 있는 포즈도 좋.